문화재단과 사단법인 광주영상미디어클럽 간의 MOU를 체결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광주문화재단과 사단법인 광주영상미디어클럽 간 상호 교류 협력 관계를 구축하여 지역 영상문화예술진흥과 시니어 일자리 창출을 위한 발전 방향과 정책 대안을 제시함으로써 지역 문화 발전에 기여하고자 오늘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지역 영상문화예술진흥과 시니어 일자리 창출을 위한 발전 방향과 강홍길 교육팀장님 비롯해 선재규 문화사업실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굉장히 인상적이고 또 뜻이 서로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진정으로 좋아하고 존경하는 분의 한 분입니다. 전양수 이사장님 계시는 이 사단법인 광주 영상미디어 클럽하고 저희 문화재단이 MOU를 맺고 좋은 일을 앞으로 함께 여러 가지로 좀 해나갔으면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셔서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대표사님께서는 그동안 우리 저희들이 활동하는데 많은 조언을 해주셨고 또 저희 행사에 한 번도 빠지지 않으시고 참석해 주신 그렇게 저희들한테 관심을 보여주셨던 우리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퇴직하신 분들 중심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부족한 점이 굉장히 많죠. 그러나 어려운 영상 미디어를 하다 보니까 또 힘도 많이 들고요. 그래서 많은 협조자들이 필요합니다. 저희들한테는. 특히 광주문화재단하고는 큰 이런 단체에서 저희들한테 이런 큰 에너지를 충전시켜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 오늘을 시작으로 더 열심히 저희들이 하는 활동에 열정을 다해서 해나가서 이 나라의 시니어들, 실버들의 영상문화 발전에 앞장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작성한 뒤 각 1부씩 보관한다. 이런 내용을 주요 내용으로 하겠습니다. 이런 기쁜 날에 여러분 다 같이 큰 박수로 서로를 자축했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아?
예. 그러시면은 그 전체 그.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뉴스그룹 NGTV.